야, 이 트수 잡것들아. 너희들은 올해 크리스마스에도 솔로일 것이다.
야, 너는, 야, 너는 사람 얼굴을, 야! 너는 사람 얼굴을 다 저런 것만 해놔! 야, 이 개새끼. 하지 말어. 아, 이 새끼들이 뭐 하는 거야?
뭐야, 껐어?
야, 이 트수 잡것들아. 너희들은 올해 크리스마스에도 솔로일 것이다.
야, 이 잡것들아. 야!
뭐야?
사진 족같은 것만 붙이지 말라고!
죽었어?
어!
어머! 야, 근데 진짜 실감난다.
뭔 개소리야! 뭔 씨발 뭐 얼굴 색깔도 다르고 성별도 다른 걸 붙여놓고 뭘,
아니, 자, 아니, 표정 연기를 잘한다라는 의미였어요.
뭘 실감이나.
<laughs>